아, 저걸 죽네.
딴다라라라라.
뭐야?
레벨 request. 오, 포럼 demon을 깬 아쿠아. Azreal GDPS에 포럼 demon을 깨는 아쿠아.
어, 깼다.
저거 포럼 점수 2점 올라감.
오케이, nice. 2점 갸괄. 자, 인데 바로 그냥 깼고요. 35템밖에 안 썼네. <laughs>
그게 Azreal GDPS에서 9위야. 메인 9위. 10위까지가 메인인데 9위네. 하필이면 보킬러미다.
어, 야, 뭐야?
트루전 네버 클리어.
야, 뭐야?
깼다고? 이걸 깼네.
어?
아이고. 결론은 이제 아쿠아가 나보다 잘한다.
56% 플루크 GG. 56% 플루크 GG. 뭐냐?
그래서 결론은 나보다
56% 플루크 뭐냐? <laughs> 이렇다, 이렇다. 야, 136어템 GG.
결론은 아쿠아가 나보다 잘한다.
응. 잠깐만.
아, 그룹을 다시 지정해야 되네.
이제 웨이브 파트 만들기 싫다.
오, 깼다! 뭐야?
어?
어?
말도 안 돼.
GG. GG GG. 모임. 어? 526어템 GG.